우주로 떠난 최초의 고양이이자 유일한 고양이가 있습니다. 무려 지구와 우주를 왕복한 역사적인 고양이가 지구로 다시 돌아왔을 때 반전 결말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지구인 극장은 번외편으로 준비했습니다. 반려동물 중에서도 개와 함께 가장 사랑받는 동물, 고양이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인 펠리세트는 인류가 달에 첫 발을 내딛기 6년 전인 1963년 우주로 가는 로켓에 몸을 실었습니다. 펠리세트는 어쩌다 그 먼 우주까지 날아가게 된 걸까요? 직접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펠리세트입니다. 프랑스 파리 거리를 떠돌던 유기묘 출신이지만 역사상 최초의 우주 고양이로 알려져 있죠.
프랑스 항공우주연구기관은 미국과 소련에 이어 동물을 우주로 보내 우주 기술을 뽐내고 싶어 했고, 우주여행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고양이를 우주로 보내기로 결심했죠. 당시 과학자들은 총 13마리의 유기고양이를 연구시설에 모아둔 뒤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그 훈련은 고통스럽고 참혹하기 그지없었죠.
과학자들은 제 두개골에 칩을 삽입하고 움직이지 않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 저를 좁은 용기에 넣어두었어요. 원심분리기를 견뎌내는 훈련까지 받았죠. 인간 우주비행사 수준의 훈련과 테스트가 이어졌어요.
그렇게 운명처럼 우주 고양이가 된 펠리세트는 1963년 10월 초속 2km의 엄청난 속력과 지상의 9.5배에 달하는 중력을 견디며 대기권을 뚫고 나갔습니다. 펠리세트가 탄 캡슐은 지구 표면으로부터 157km 떨어진 우주 상공에서 분리됐고, 우주에서 약 13분간 무중력 비행을 한 뒤 낙하산으로 지구에 돌아왔죠. 자, 이쯤 되면 펠리세트는 최초의 우주 고양이라는 역사적인 타이틀도 얻고 무사히 지구로 귀환한 영웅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지구로 돌아온 펠리세트는 상상도 하지 못한 결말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목숨 걸고 우주까지 날아갔다 지구로 돌아왔을 때 저는 생각지도 못한 현실과 마주했어요. 사람들은 함께 훈련받았던 다른 고양이 펠릭스가 최초의 우주고양이가 됐다며 가짜뉴스를 떠들어댔거든요.
최초의 우주고양이 탄생을 기념하는 우표가 발행됐는데 여기에도 펠리세트가 아닌 다른 고양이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펠리세트는 프랑스 우주개발에 크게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훈장을 받기도 했지만 이런 영광을 누릴 틈이 없었습니다. 프랑스 우주 프로젝트가 큰 주목을 받지 못하면서 흐지부지해졌고 지구로 돌아온 뒤에도 각종 실험에 동원되어야 했죠.
우주에 다녀온 동물의 뇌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려고 각종 뇌파 측정 장치를 심기도 했고요. 결국 건강이 악화된 펠리세트는 3개월 만에 안락사되고 맙니다.
저는 세계 최초로 우주에 간 개 라이카나 침팬지 햄에 비해 주목을 못 받았어요. 그렇게 제 희생은 사람들에게 잊혀져 나갔답니다.
하지만 한 영국 남성이 펠릭스라고 잘못 불려지는 펠리세트의 이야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를 알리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기금을 모아 동상을 만들었습니다. 펠리세트와 함께 우주고양이로 훈련받았던 다른 고양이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프랑스는 펠리세트가 우주에서 돌아오고 나서 두 번째 고양이도 우주로 보냈지만 로켓이 상공에서 폭발하면서 이름도 없던 고양이는 목숨을 잃은 채 발견이 됐고요. 다른 고양이들도 펠리세트와 마찬가지로 뇌에 칩이 삽입된 채 각종 실험에 동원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류의 발전을 위해 희생을 강요당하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펠리세트를 포함한 모든 동물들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말아야겠죠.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주인공 데리고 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세요.